응, 여기 비타오백 오피셜, 오피셜 인스타에 내가 있다고. 이게 무슨 상황이냐? 광동제약에서 비타오백 온국민 온에어라는 캠페인을 진행했었다. 비타오백에 관한 짧은 영상을 유튜브나 인스타에 업로드한 후 선정이 되면 여덟 시 뉴스 이후 광고로 방영이 된다. 하보카는 티비 광고의 꿈을 꾸며 영상을 업로드하는데, 보카님 드디어 비타오백 공식 인스타에 올라왔네요? 뭐라는, 뭐, 뭐라고? 내가 올라왔어? 나 안 올라왔잖아. 아니야, 그거
A few moments later.
환상의 디지털 세상이라고? 잠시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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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? 나 근데 왜? 왜 메일도 안 주고 댓글도 안 달아줬어? 왜? 이게 뭐야? 진짜? 난 또, 난 또 가짜인 줄 알았는데 이게 왜? 한번 볼까요? 환상의 디지털 세상 비타오백 온국민 온에어 이달의 아까운 에어 시상식. 환상의 디지털 세상 하보카님, 온국민 온에어 캠페인에 최초로 참여해주신 분이자 유일한 버추얼 유튜버라는 뜻 깊은 의미로 이 상을 드립니다. 아, 이게 <laughs> 이게 당선이 그 뭐지? 선정이 안 됐을 때 주는 상인가 봐. 아, 선정해주지. 나 이거 안 줘도 되는데 선정해주지. <laughs> 한번 볼까요, 제 거? 안녕하세요, 버추얼 유튜버 하보카입니다. <laughs> 서운할 뻔했잖아, 완전. 나 안 올려주면 얼마나 찡찡거렸는데. <laughs> 다행이네요, 이렇게라도 올라와서. 비타오백 쪽에 배복복단이 있을지도 모른다고? 백복복단이 누군데? <laughs> 당신은 이제 관동의 노예라고? 아니, 선정이 안 됐대. 선정이 안 돼서 아까워서 주는 상이라잖아. 근데 이거 뭐 줘, 나한테? 그냥 유튜브에도 안 올려줘? 여기에만 올려주는 거야? 나 뭐 안 줘? 상품 중에 공기청정기인가 그거 있던데 그거 일 등이었나? 그거 나 주면 안 돼? 아니면 이미지라도.
뭔 소리지?
어, 버추얼력 이미지 주면 안 돼? 막 받은 척 할게.
뭔 소리야?
어깨에 광동, 광동제약 로고 박아두자고? <laughs> 그건 있음, 그건 있음, 그건 있음, 그건 있음. 어, 삭제했나? 머쓱. 삭제했구만? <laughs> 날 안 뽑아주니까, 어? 비타오백 삭제당하는 거야, 알겠어? 비타오면 역시 오르라민씨? <laughs> 여러분들 그래도 비타오백 많이 먹어주세요. 많이 마셔줘, 알겠지? 아까운 에어 됐으니까. 나의, 나의 티비 출연의 꿈? 아, 다음 기회에 또 있겠지. 광동제약에서 보카님 붙여준 사람 백 퍼센트 보카님 방송 도방한다고? 아니야, 나 유튜브만 하는 줄 알걸? 설마 트위치 하겠어? 광동제약이면 약, 어, 제약 쪽인데, 어? 과연 젊은 사람이 있겠어? <laughs> 제약은 틀딱 회사다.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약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니까 마케팅 같은 거 하려면 결국은 나이 많은 사람들의 그거를 니즈를 보고 마케팅 해야 되잖아. 아까우네요. 받자마자 손절. <laughs> 아, 유튜브에라도 올려줘 나. 나 유튜브에라도 올려줘. 어, 근데 잠깐만, 나 캡처 안 했다. 인증샷 한만 찍자. 보카님이 이렇게 비타오백 취업? 나 비타오백 공고 뜨면 취업할까? 공고 뜨면 아까운 아까운 에어 수상 이런 거 적어놓을까? <laughs> 광동제약 뒷광고? 나도 해봤으면 좋겠다. 나는 돈 말고 그거 비타오백 한 박스만 받아도 해줄 수 있음. 나 비타오백 한 박스만 받아도 해줄 수 있음. 요만한 거. 이만, 이만한 거. 알지 뭔지. 아, 오백 개 영상원 감사합니다. 광동 따위? <laughs> 환승하자고? 오르라민 씨로? 보카님도 저렇게 만들면 일 등인데. 무슨 소리야? 나는 원래 일 등이었어. 하지만 광동제약? 인재를 발견하지 못한 거야. 보는 눈이 없구마잉. 하보카 광동제약의 억까다. 맞지? 열심히 만들었는걸? 여러분들한테 잘 만들었다고 칭찬도 들었는걸? 난 그래서 완전 어깨, 어깨 천장 뚫어가지고 왕빵하고 있었는데 기대 왕빵. 광동제약한테 뭐라고 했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제가 또 언제 이런 걸 해보겠습니까? 할 거지만 또 하면? <laughs>